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삼십육 차시 함수의 뜻과 그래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특별히 우리는 이번 시간에 배울 게 뭐냐 하면 어, 대응이라는 것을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함수라는 것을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음, 그 함수에 있어서의 어, 그래프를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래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어, 접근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주제가 오늘 주제의 핵심입니다. 대응과 함수와 그 다음에 함수의 그래프. 자, 그럼 우리가 시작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대응이라는 말은 여러분들 어때요? 어, 대응이란 말은 어, 말 그대로 연결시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두 집단이 있어요. 예를 들면 국가와 도시라는 두 개의 그룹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말 그대로 대응을 시켜 볼게요. 자, 어, 첫 번째 그림 일은 대응 규칙이라는 게, 근데 대응을 하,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음, 대응 규칙이라는 게 필요하겠죠. 자, 국가라 대한민국, 스페인, 호주, 이집트를 집합으로 하는 어, 국 A, 어, X라는 집합이라고 할까요? 국가를. 그 다음에 서울, 파리, 카이로, 캔버라, 마드리드라는 도시들의 집합을 우리가 Y 집합이라고 할게요. 그럼 국가인 X 집합에서 도시인 Y 집합으로의 우리가 대응 규칙을 뭐라고 잡을 거냐면 수도라고 잡을게요. 수도. 자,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던 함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도라는 대응 규칙으로, 아, 함수가 아니고 이제 대응 규칙이라고 그냥 하죠. 아직은 함수의 개념을 우리가 공부하지 않았으니까. 자, 그럼 그 대응 규칙에 따라서, 자, 대한민국은 어, 서울을 향하게 되겠죠. 서울로 대응되게 되고, 스페인은 어, 마드리드로 대응되게 되고, 호주는 어디로? 캔버라로 대응 규칙에 의해서 대응이 되고, 이집트는 어, 카이로로 대응이 되게 되겠죠. 자, 이것이 바로 대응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대응의 정의 한번 같이 볼까요? 대응은 두 집합 엑스와이에서 어떤 주어진 관계, 그게 바로 대응 규칙이겠죠. 대-, 주어진 관계에서 집합 A, X의 원소가 집합 Y의 원소와 짝이 되는 것, 그것을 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대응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대응 아시겠습니까? 어, 대응이 되려면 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대응에 있어서 가장 핵심은 뭐예요? 어떤 주어진 관계, 다시 말하면 대응 규칙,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것이죠. 어, 그렇게 되고, 자, 그럼 두 번째 우리가 그림 이를 통해서 그림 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림 이는 X 집합을 국가라고 여전히 뒀고요. 그 다음 Y 집합을 뭐라고 뒀냐면 건축물이라고 뒀어요. 그리고 대응을 시켰는데, 그러면 대응 규칙은 뭐가 되겠어요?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의 대응 규칙은 여기서는 그 나라의 건축, 대표 건축물이 되겠죠.
건축물이 대응 규칙이 되겠어요. 대응 규칙. 여기서는 대응 규칙을 기호로 F라고 씁시다. 음, 나중에 그게 함수가 될 걸 여러분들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스페인은 어, 알람브라 궁전이라고 어, 궁전이 있네요. 대한민국의 대표 건축물은 흥인지문이라고 있죠. 호주의 대표적인 건축물은 시드니 타워가 있고, 이집트의 대표적인 건축물은 스핑크스가 있네요. 어, 근데 피라미드도 이집트의 대표적인 건축물이니까 어, 이집트는 대응되는 건축물이 한 개가 아니고 몇 개가 있을 수 있어요? 어, 두 개가 대응되어 있네요. 앞에서는 하나씩만 대응됐는데 여기는 두 개가 대응되어 있네요. 자, 그림 일과 그림 이는 똑같은 대응 규칙에 의해서 우리가 대응을 시, 우리가 각자의 대응 규칙에 의해서 대응을 시켰는데 결정적인 차이는 뭐예요? 그림 일과 그림 이의 대, 결정적인 차이는 그림 이는 하나의 어, 우리가 국가라는 원소 집합에서의 이집트라는 하나의 원소가 건축물이라는 어, 집합에서의 두 개, 스핑크스와 피라미드라는 두 개의 원소에 이렇게 대응되고 있죠. 자, 이렇게 될 경우는 우리가 대응은 되지만, 자, 그림 이와 같은 경우는 우리는 대응은 된다, 대응은 맞다. 하지만 뭐라고 하진 않아요? 얘를 우리는 함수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리고 그림 일과, 그래서 어, 우리가 대응이라는 개념은 어떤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주어진 관계에서 대응시키는 것을 대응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좀 더 발전된 개념인 함수라는 개념까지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런 하나의 x값이 서로 다른 두 개의 y값에 대응되는 이런 상황을 발생시켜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림 일은 어때요? 그림 일은 우리가 대한민국은 서울이라는 것에 오직 하나 대응되었죠. 스페인은 마드리드에 오직 하나 대응되었죠. 그 다음에 호주도 캔버라에 오직, 오직 하나 대응되었고, 이집트도 카이로에 오직 하나 대응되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 이것은 우리가 음, 당연히 어떤 어, 주어진 관계에 의해서 대응시켰으니까 어, 관계를 매, 어, 연결시켰으니까 대응이라는 거 맞습니까? 어, 대응 맞아요. 그 다음 두 번째 뭐까지 되냐면 대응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얘를 함수까지 어, 함수다라고까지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함수까지 되는 거예요. 당연히 대응도 되고요. 그래서 어, 그럼 함수의 정의가 뭘까라고 봤을 때는 우리가 이게 대응 관계에서 대응 관계 중에서 이 번과 같이 자, 여러분들 x의 각 원소가 y의 원소에 대응은 대응인데 어떻게 대응되는 거야? 어, 바로 오직 하나씩 대응될 때, 오직 하나씩 대응될 때 우리는 이 대응을 x에서 y로, y, y로의 대응함수 또는 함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함수를 우리가 대응의 개념에서 새롭게 정의를 한 거예요. x의 원소가 y의 원소와 오직 하나씩 대응될 때 우리는 어, 이 대응을 x에서 y로의 함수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것을 함수라고 하고 나면 음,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어, <clears throat> 음, 그런 대응 규칙에 의해서 우리가 아무거나 하나 가져와 볼게요. 예를 들어서 X라고 하는 음, 집합이 있고요. 여러분들 Y라고 하는 집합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했던 거 가지고 할까요? 대응 규칙 F인데 얘는 수도라고 하죠. 어, 수도라고 할게요. 자, 요거 보이십니까? 지금 똑같이 쓸게요. 대한민국은 어, 수도가 뭐예요? 어, 서울이었죠. 서울. 그 다음에 스페인, 어, 이게 다 써놓고 할까요? 스페인. 어, 아, 쓰지 말고 그냥 할게요. 여러분 이미 여기 있잖아요. 그죠? 자, 이 부분을 그냥 그대로 하고 가죠. 자, 여러분들, 어, 요거 보이십니까? 이 대응 규칙 그대로 따라갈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어, 우리가 이런 대응 규칙이, 어, 이런 함, 이, 어, 유일하게 우리가 대응이 될 때 우리는 함수라고 부르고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X 집합에서 Y 집합으로의 대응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쓰는 거예요. 기호로. 어, 함수의 기호를. 그 다음에 요 X 집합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정의역이라고 부르고, 우리 대응받은 집합인 Y 집합을 우리는 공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공역, 우리가 정의역은 정해볼, 정의역은 뭐예요? 음, 하면 대한민국, 대한민국, 그 다음에 스페인, 그 다음에 호주, 그 다음에 이집트가 들어가겠죠. 공역의 집합은 뭐가 되겠어요? 어, 서울, 파리, 그 다음에 카이로, 뭐 캔버라, 마드리드. 이게 바로 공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정의역과 공역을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뭐냐면 우리가 요 중에서 대응받은 아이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 봐봐요. 자, 우리가 서울은 누구의 함수, 누구에 의해서 대응된 거예요? 대한민국에 의해서 대응된 것이죠. 얘를 대한민국, 서울은 대한민국의 함수값이에요. 그래서 기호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어, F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함수값이 서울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 함수값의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파리는 대응되지 않았으니까 놔두고, 카이로는 어디에서 대응된 거예요? 이집트에 대응된 함수값이죠. 그래서 기호로 함수값은 F 이집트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말 자체가 뭐예요? 이집트의 함수값이 카이로다라는 뜻이에요. 캔버라는 누구의 함수값이에요? 호주의 함수값이니까 F 호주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 마드리드는요, F E, 어, 스페인, 스페인이에요. 스페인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어, 이 도시 Y 집합, 이 도시 집합에서 함수값은 누구누구 누구예요? 음, 체크해보면 서울, 카이로, 캔버라, 마드리드 이만큼만이 함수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함수값, 우리가 이 공역 Y 집합에서 우리가 특별히 특별히 어떤 거? 함수값들의 모임.
함수값들만을, 함수값들의 집합을 따로 생각하는 거예요. 대응받은 아이들이죠. 그러면 뭐였어요? 아까 얘기했지만 함수값들의 집합 뭐예요? 서울, 카이로, 캔버라, 마드리드잖아요. 얘네들은 어, 우리가 함수값들, 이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얘네들 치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기호, 얘네들 기호를 어떻게 쓸까요? 어, 기호로는 요렇게 써줄 수 있어요. 우리가 함수값들의 뭐입니까? 에프엑스. 그리고 x는 어디에서 가져온 거야? 정의역에서 가져온 아이들이죠. 그래서 얘가 바로 어, 치역이라고 얘를 불러요. 얘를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치역이라고 불러요. 얘는 아까 뭐였어요? Y 값은? 얘는 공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어, 공역 안에서 특별히 선택받은 아이들만의 집합을 우린 치역이라고 부르고, 치역은 그러면 당연히 누구의? 공역의 무슨 집합? 부분이 되겠죠. 부분 집합. 이런 관계를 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대응, 어, 두 집합 사이의 대응을 보면 X 집합 정의역에서 공역 Y 집합으로의 대응 F 값을 생각할 때 여기는 공역이 있는 모든 원소가 다 대응되는 건 아니잖아요. 공역에서 우리가 특별히 어, 정의역의 원소에 의해서 대응받은 이 아이들만을 모아놓은 이 집합을 뭐라고 한다? 치역이라고 말한다. 됐습니까? 여러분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음, 보시면 여러분들이 함수는 우리가 기호를 어떻게 쓴다? 정리하면, 정리하면 이게 바로 함수의 기호예요. 정의역 X에서 공역 Y로의 대응 규칙 F에 의한 함수다라는 뜻이고, X를 정의역, Y를 공역이라고 하고, 또 F에서 정의역 X의 원소 X가 공역의 원소 Y와 대응될 때 기호로는 Y는 에프엑스, 많이 익숙한 기호죠? 이렇게 되고, 에프엑스를 우리 뭐라고 한다? X의 함수값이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함수값들의 집합, 전체 집합, 어, 얘를 우리는 치역이라고 부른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기를 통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면, 자, X의 각 원소가 집합 Y 원소에 어떻게 대응되었어요? 어, 오직 하나씩 대응되었죠? 하나씩 대응된 게 보입니까? 하나씩 대응된 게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된다? 함수가 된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함수 f의 정의역과 공역은 각각 A, B, C, D 이게 정의역이고 영, 일, 이, 삼 이게 공역이고, 그 중에서 자, 영, 영은 뭐예요? 누구의 함수값? 어, B의 함수값이니까 에프비겠죠. 일은 에프에이의 함수값, 삼은 에프씨의 함수값이면서 에프디의 함수값이죠. 즉 지명받은 아이는 영, 일, 삼이잖아요. 얘네들 영과 일과 삼 얘네들 모아놓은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치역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문제 일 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어, 이 뒷페이지는 우리가 조금 쉬었다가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